아, 드디어 오늘입니다. 아, 지금 여기 지난번에 이제 약속을 한번 했죠. 대웰즈 대표하고 우리 갤럭시 파크를 이제 후원하는 어, 대웰즈 파크, 아, 대웰즈 대표, <laughs> 대웰즈 대표와 프로필을 찍는 날이거든요. 예, 어머니가 또 이렇게 김밥도 사주셨습니다. 짜잔. 어유, 안녕하십니까. 예, 어, 여기서 촬영하죠. 예. 야, 그때 여기서 약속을 했는 거예요. 아, 오늘 그 갤럭시 파크 채널 아주 그 특별한 날입니다. 오늘 여기 이제 니어 프로틴, 아, 요 신제품이 이제 나왔는데 대표님께서 직접 이 프로필 지금 촬영을 어, <laughs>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갑자기 지금 오늘 뭐 이 유튜브에 약속을 하나 대표님께서 하셔가지고 지금 채널 저희 어머니가 계속 주인공으로 나오는데 어, 굉장히 좀 약간 좀 출연 욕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오늘 촬영을 하면서 우리 촬영했을 때 그 요 포즈 있잖아요. 요 이제 아마 사진이 나갈 텐데 그 포즈 그대로 어, 우리 한 삼 개월, 한 사 개월 어, 그 정도에 얼마만큼 우리가 이제 그 몸이 이제 변하는가, 대표님하고 저하고 바디 프로필을 한번 도전하자.
삼 개월.
이건 이제 번외로.
도전, 도전.
근데 지금 아니 지금 벌써 몸이 굉장히 조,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이미 배, 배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아, 아, 이거 좀 나왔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제 삼 개월 뒤에 한번 바디 프로필을 요 장소에서 그대로 한번 도전하. 이거는 지금 어, 유튜브에 업로드 돼서 많은 구독자분들하고 약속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막 비즈니스가 바빠서 뭐가 또 뭐 그러시면 안 되고, 저는 한 번씩 바디 프로필 찍으니까 저는 또 헬스도 하고 있고 괜찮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네. 충분합니다. 도전.
아니 잠깐만, 지금 제가 보니까 아, 근육이 영 없는 건 아니에요.
<laughs> 예.
삼 도하고 이 도하고 요 삼각근하고 승모하고, 잠깐만요. 아, 아, 조금 근육량은 있으시네요. 근데 조금 이제 지방이 조금 끼긴 끼는데 좀 bulk up 조금 해야 되고, 어, 요거, 요거 꾸준히 드셔야 되겠다.
조금 키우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백 일, 삼 개월.
어, 단백질. 음, 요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오케이. 삼 개월 뒤에 여기에서 찍어가지고 이제 같이 찍을 거니까 저도 열심히 해가지고 그때 한번 요 영상이 그때 이제 다시, 어, 할 거니까, 어, 기대해 주시고. 자, 아, 대표님과 요 이제 만들어가는 갤럭시 파크인데, 어, 어차피 만난 김에 좀 몇 가지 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laughs> 준-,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laughs> 아, 제작을 하고 있는데, 아니 갤럭시 파크 어, 이게 잠깐만, 이게 오늘 그 촬영이라고 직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 이거 좀 잠깐만 좀 잡아주세요.
<laughs> 예. 네.
아, 이거 뭐, 어, 요렇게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 손가락 나와요. 네, 팀장님. 자, 어, 우리가 지금 갤럭시 파크 채널 지금 벌써 이게 몇 편째 나갈지 모르겠는데, 어머니 이제 운동 이제, 어, 파크 골프장 가서 했단 말이에요.
네.
이 갤럭시 파크가 왜 도대체 저희 어머니하고 저한테 제작 지원을 해서 이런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지, 어, 아직 뭐 구독자분들은 몇 명 안 되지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우리, 어, 제작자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안 되네. <laughs> 네, 일단 대웰즈는 고객님의 사랑입니다.
<laughs> 어. 아.
어, 고객님을 위한 니어 프로틴, 예, 그리고 우리 어머님을 위한 단백질 음료, 예, 꼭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담아 담아서 영원히 함께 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 어. 어. 아.
예, 예,
아유, 아, 감사합니다. 아, 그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더 건강해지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건강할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이렇게 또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시니까, 아, 저희가 해야 될 역할은 최대한 재밌게 만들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또 힐링도 하고 정보도 얻고 그리고 또 좋은 제품도 이제 만날 수 있게, 아, 컨텐츠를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볼 텐데, 근데 데이웰즈 대표님께서 이름을 또 갤럭시 파크, 그죠?
네,
어, 채널 이름인데 뭔가 이제 파크 골프 시장의 어떤 그런 도전장을 던지는 그런 의미로, 어, 봐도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
음.
갤럭시 파크 골프계의 은하수 같은, 예, 은하계, 예, 그렇죠.
아하하하. 은하수의 완전 공원을 만드는 거죠.
예,
야, 나중에 그러면 정말 그 일론 머스크하고 우주항공선 타고 갤럭시가 거기서, 어? 파크 골프를 저기 어디 화성에서 한번 치고.
그렇죠. 예. <laughs> 별에서 온 그대처럼, 예,
<laughs> 아하. 어, 알겠습니다. 아, 그 일단 갤럭시 파크 채널, 어, 오늘 뭐 특별히 또 대표님 잠깐 또 미니 인터뷰 하셨는데, 어, 채널 뭐 쭉 계속 되니까 진행되면서 다양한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삼 개월 뒤에 바디 프로필 기대해 주십시오.
기대해 주십시오. 예. <laughs>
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 배고파 죽겠네. 저 살 빼고 지금 뭐 촬영하고 먹으려고 김밥도 준비했는데, 그때 이제 아, 니어 프로틴 그걸 이제 먹으면서 이제 하기로, 원래 오늘 어머니가 같이 오시기로 했는데 이렇게 김밥을 보냈습니다. 잠깐만, 아, 벌써 요 오셨나?
아이고, 아, 이제 메이크업 중이시구나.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야, 아하, 이거 지금 어머니 김밥.
와, 예, 안녕하세요. 예. 와.
예. 아, 오우. 예.
야, 이거 어머니 직접, 직접 사신 거예요?
예, 이거 이따 오면. 예. 아니, 이거 지금 하루 종일 못 먹었죠.
와. 예. 야, 한번 열어봐도 됩니까? 못 먹었죠.
어, 요거 하, 하나만 하나만 먹어. 하나는 안 괜찮겠나?
하나 안 되는데.
나도 제가 하루 종일 굶어가지고.
예.
야, 하나 하나 먹읍시다. 요거도 꽁다리고, 요 몸통.
와. 예.
야, 꽁다리 좋아해요?
꽁다리 제일 좋아하죠. 제일 맛있는 거.
아, 진짜 그럼 꽁다리 먹자. 꽁다리 먹자.
예.
자. 야, 오늘 어머니 저쪽 갔어요.
야. 어, 완전 공치로 가셨다고.
공칠오 전라도. 어.
근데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한 개만 못 먹고 진짜. 한 개 잡숴 보이소.
한 개만 정도.
왜 어머니 정성인데.
갤럭시파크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제가 대구서 지금 전남 어, 한비, 어, 전, 전남 이거 어디더라, 영광 파크 골프장, 영광 한빛 골프장 왔습니다. 예, 바다가 보이죠? 너무 멋있습니다. 예, 지금 많은 사람들이 구장에서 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어, 그 몸 만드는데 아들하고 우리 어, 데이월드 대표님하고 그 찍는데 제가 가야 되는데 못 가고 김밥 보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김밥 사 보냈으니 어, 데이월드 대표님 아들 맛있게 드시고 오늘 촬영 잘 하세요.
어. 김밥. 와, 사랑과 정성에. 그때 김밥편 보고. 어.
야, 예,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특별히 부탁했습니다.
그러니까.
야.
와.
음.
아, 좋다.
아, 진짜 맛있네요.
야, 괜찮아요?
네.
한 개 더 잡수 있어. 요거 요거 꽁다리 말고 요거. 어?
촬영 끝나고 먹겠습니다.
촬영 끝나고.
네.
그래도 하나 먹으면 정없잖아요. 어머니가 삶는 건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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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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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은 거. 꽁다리 말고.
그래서 오늘 어머니를 생각해서 촬영을 포기하고 <laughs> 제가 하나 더 먹겠습니다.
어. 어, 내가 핑계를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조금 덜 나와도 이게 핑계, 김밥 두 개면 핑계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어,
음. 음, 김밥 아니었어도 제가 완벽하게 준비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안 먹지.
근데 왜 안 드십니까? <laughs> 아니, 하나씩, 자, 하나 드시.
나는 나는 사진, 난 사진 찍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안 먹어도 돼.
그 어, 어머니의 정성이, 그래도 어머니의 정성이 있는데.
나는 무슨 맛인지 알잖아요. 아니 아니, 나는 나는 진짜 사진 찍고.
아, 아닙니다. 하나, 하나는 괜찮아요.
아니, 아니 왜 힘이 세세요?
하나는. <laughs> 하나, 하나 드십시오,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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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는 이따가 어, 나는 원래 태어나서 오전에 김밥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응. 아, 그래요?
어, 한 개 더 드실래요?
그래도 오늘 특별한 날인데. 아니요, 하나만 더 드십시오.
아이고, 아니, 나는 안 먹어도 돼. 나는 빨리 메이크업 하있어.
<laughs> 어.
어, 아이고.
아, 음.
아, 이거 이게 참기가 쉽지 않는데 이거 우리 사진관 대표님도 좀 드리고 넉넉하게 사세요. 아.
아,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머니가 오늘 저 전라도에 음. 지금 공치로 갔는데 아마 영상을 보내준다 했거든요. 음. 편집 보내서 아마 잘 붙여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파크 골프가 열풍이에요.
음.
전라도까지 파크 골프를 치러 가신 거예요. 아, 오늘 날짜가 겹쳐 안 그러면 응원하러 오셨을 텐데 갤럭시파크 구독자 여러분, 어, 저희가 이제 아들하고 이제 채널 어, 제작사죠. 대월제 대표하고 바디 프로필 기대해 주십시오.
어머니 오늘 홀인원 하십시오.
홀인원 좋아요, 구독, 홀인원을 만듭니다.
홀인. 구독.